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곁에 있으며 우리의 모든 길에서 인도하시리라. 성경 시편 이십삼 사. 사랑은 참된 행복의 시작이다. 라브러스. 우리는 세상에 있지만 세상으로부터 오지 않았다. 성경 요한복음 십오 십구. 모든 인간은 신성하며 존엄과 권리를 가지고 태어난다. 유엔 선언. 신은 사랑이다. 성경 요한일서 사 팔. 진실은 당신을 자유롭게 만들 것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나는 이 세상에서 단지 한 번의 인생만을 가지며 이 인생은 오직 하나님과 인간을 위해 바치는 것이다. 마더 테레사. 전쟁으로 평화를 이룰 수 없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성실함은 가장 완벽한 성공의 열쇠이다. 공자. 인생의 의미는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는 것이다. 로랑스 제이. 피터스. 지혜 있는 자는 말을 적게 하고 많이 듣는다. 베네딕토 디 스포르투나. 나는 현자가 아니며 무지한 자만이 자신이 현자라 생각한다. 소크라테스. 자비는 약한 것이 아니라 강한 것이다. 마하트마 간디. 우리는 마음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달라이라마. 사랑하는 것은 일생의 목표가 아니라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일생의 목표이다. 베네딕토 엑스브이아이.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을 이룰 수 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생각은 혁명의 선언문이다. 아일랜드. 마음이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것을 알게 된다면 마음을 통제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스티븐 코브리. 마음은 그것이 생각하는 것을 되찾는다. 랄프 왈도 에머슨. 모든 삶은 변화와 불확실성의 중간에서 일어난다. 김영복.